진짜가 나타났다. 백 퍼센트 생레몬, 백 퍼센트 통레몬, 백 퍼센트 진짜 유기농. 아무것도 섞지 않았습니다. 설탕, 색소, 물조차 섞지 않았습니다. 오직 유기농 레몬만 백 퍼센트 듬뿍. 내 몸에서 생성되지 않는 필수 영양소 비타민 C. 이제 레몬으로 마시자. 한 포에 가득 담은 비타민 폭탄. 온몸에 퍼지는 상큼함. 레몬으로 내 몸을 가볍게 바꾸자.
어우, 상큼해.
이마시야 비타민 폭탄 레몬즙 백.
청정 스페인산 백 퍼센트 유기농 통 레몬으로 백 퍼센트 레몬즙만 꽉 채운 한 포. 레몬즙도 이 맛이야.
텀블러에 비타민 폭탄 레몬즙 백. 비타민C와 함께 운동도 활력 가득. 몸이 무거운 직장인도 비타민 폭탄 레몬즙 백으로 건강 하루. 지중해 스페인 청정지대 유기농 레몬의 천국. 화학비료 일절 없이 키운 유기농 통레몬 그대로 엔에프씨 공법으로 꽉! 순수한 레몬의 즙만 백 퍼센트. 한 포에 레몬 통째로 한 개를 다!
레몬즙 하나를 한 포로 만들어서 마실 수 있으니까 너무 편하고 좋아요.
지칠 때 비타민 폭탄 레몬즙 백으로 활력 가득.
야, 피로가 싹 가시네.
가벼운 몸을 원하는 여성도 비타민 폭탄 레몬즙 백으로 가뿐하게. 기운 떨어질 때 비타민 폭탄 레몬즙 백으로 개운하게. 누구나 언제나 어디서나 레몬즙 백. 비타민C 함량 사과의 약 삼십칠 배. 리얼 순수 비타민C를 섭취. 몸에 좋은 알칼리성 이마시야 비타민 폭탄 레몬즙 백. 물탄 레몬주스 에이드 노. 물 한 방울 없이 설탕, 합성향료, 색소 모두 제로. 오직 자연의 레몬즙 백. 물에 넣어 순수한 레몬즙 백. 샐러드 드레싱으로 산뜻하게. 탄산수에 넣으면 설탕 없는 레모네이드. 백 퍼센트 유기농 백 퍼센트 통레몬 사용, 백 퍼센트 엔에프씨 착즙, 프리미엄 브랜드 이마시야 최신상, 이마시야 사상 초유 파격 세일 특가 찬스. 이마시야 비타민 폭탄 레몬즙 백 열다섯 포씩 하나 둘 셋 무려 세 박스를 육십 퍼센트 폭탄 인하가 삼만 구천팔백 원. 세 박스에 세 박스 더, 여섯 박스 구매 시엔 오천 원 더 할인된 칠만 사천육백 원. 한 달 이만 사천팔백육십육 원에 백 퍼센트 유기농 레몬 아니라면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아, 더위 먹었나? 피곤하고 나른하고.
여기 레몬즙.
레몬 주스 이거 설탕 많이 든 거 아니야?
무슨 소리야? 설탕 제로. 이거 백 퍼센트 유기농 레몬즙이라 몸에 얼마나 좋은 건데.
오.
맛있지? <laughs>
오.
설탕, 커피, 음료, 이젠 no no! 건강한 유기농 레몬즙만 드세요. 피곤할 때 비타민 폭탄 레몬즙 백. 몸이 무거울 때 비타민 폭탄 레몬즙 백. 지칠 때 비타민 폭탄 레몬즙 백. 한 포에 레몬 한 개 분량이 쏙. 온몸이 개운해지는 레몬즙. 이마시아가 만드니까 역시 다르죠?
한 포에 레몬 한 개, 일일 일 레몬. 요거트 위에 레몬즙 백. 생선 드실 때 레몬즙 백. 생수에 타서 건강한 레몬즙 백. 비타민 폭탄. 온몸에 퍼지는 활력, 상큼함. 비타민씨 꽉 채우고 내 몸을 가뿐하게. 누구나 언제나 어디서나 일일 일 레몬.
생수에다 레몬즙 부어서 마시면 훨씬 더 몸이 가뿐하고 상쾌해요.
물탄 레몬주스 에이드 노! 물 한 방울 없이 설탕, 합성향료, 색소 모두 제로. 오직 자연의 레몬즙 백. 프리미엄 브랜드 이마시야 최신상, 이마시야 사상 초유 파격 세일 특가 찬스. 이마시야 비타민 폭탄 레몬즙 백. 열다섯 포씩 하나 둘 셋 무려 세 박스를 육십 퍼센트 폭탄 인하가 삼만 구천팔백 원. 세 박스에 세 박스 더, 여섯 박스 구매 시엔 오천 원 더 할인된 칠만 사천육백 원. 한 달 이만 사천팔백육십육 원에 백 퍼센트 유기농 레몬 아니라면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